아록스 이제 이십삼 점 오 톤으로 승인난, 어, 이제 투쓰리 상승 윙바디 차량입니다. 지금 이십오 년에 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아록스 차량이고요. 신차 패키지, 그러니까 서비스 가입을 처음부터 하셔갖고, 어, 다음 차주님한테 양도를 해드릴 거예요. 예, 천사백만 원짜리 가입을 따로 하셨고요. 이 오십삼이 이제 오백삼십 마력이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일, 이 축은 스프링 타입, 어, 삼 축, 사 축은 오 축까지는 이렇게 에어서스 타입이고요. 예, 어디 하나 뭐 티끌 하나 <laughs> 뭐 까진 것도 없고, 아니라 이렇게 풀서스로 다 상공사 서스로 다 윙을 제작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풀로 다 이제 제작이 됐다. 지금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알루미늄 휠에 이 카바들도 굉장히 새 차라고 보실, 보셔도 될 정도로, 어, 깔끔한 상태고요. 트럭스토리나 이런 데에서 다 하시죠. 인버터 작업도 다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도 작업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사 채널 씨씨티비도 지금 다 장착이 되어 있고, 어, 윙 리모컨 이렇게 다 제작을 됐습니다. 네, 시동 한번 켜드렸는데, 아, 진짜 굉장히 소리도 좋고요. 굉장히 더 깔끔합니다. 그 다음 냉장고는 원래 달려있고 천장에 에어컨까지도 이렇게 다 달아져 있는 차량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이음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